신나는 어린이 세상, 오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축제도 사라지고 학교에도 가지 못하는 현실. 지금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건 무엇일까요? 조용한 어린이날, 사회적 거리두기. 오월 오일까지는 사회적 거리를 지켜주세요. 코로나십구로 바뀐 요즘의 일상, 아이들의 일상도 바꿔놓았습니다. 집콕 생활, 방콕놀이, 온라인 수업. 제주도민이 지켜낸 청정제주. 청정제주를 지켜주세요. 이번 황금 연휴 기간 동안에 정말 많은 분들이 제주를 방문한다고 하죠. 그래서 도민들 사이에서는요, 불안감, 걱정스러운 마음들이 정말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제주도에서는 관광 비상상황실도 운영을 하고요, 더 강화된 방역과 위생관리 점검을 이어나갑니다. 또 안전한 제주관광 즐기기 캠페인도 이어가고요. 안전한 제주 만들기, 청정제주를 지켜주세요.
청정제주를
지키겠다!
청정제주를
지켜줘요.
청정제주를.
지켜주세요.